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횡성읍에서 가장 고급 타운에 가까운, 조용하고 고급 타운에 가까운 동네를 한번 와봤네요. 이렇게 보세요. 이 소나무 같은 게 정말 기가 막힌 소나무가 되죠. 그런가 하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집들이, 고급 전원주택들이 듬성듬성 떨어져 있죠. 양지 바르고. 여러분들은 전원주택은 왜 전원주택 생활을 하려고 하시는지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대체적으로 도시에서 퇴직하시거나 노후에 좀 한가하게 쉬고 싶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건강을 위해서 오는 집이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웰빙을 찾고 전원생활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이 횡성이 상당히 쾌적합니다. 서울에서 가깝기도 하지만은 또 가까우면서 공기도 좋고요. 이렇게 고즈넉하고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집터의 컨셉은 건강한 집터입니다. 경치가 좋다기보다는 건강한 집터. 역시 앞에도 시원하고요. 시원하게 툭 터져 있고 정남향이고 물소리가 험하게 나지 않는, 개울은 한 150m 정도 떨어져 있어요. 큰 개울이, 아주 좋은 개울이 150m 떨어져 있는데 저쪽 부분이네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저렇게 그늘에 약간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거기가 아주 좋은, 이 집 앞에 정말 아주 좋은 개울이 있어요. 그리고 적당히 떨어져서 이 집도 오늘의 물건을 한번 답사를 할 거예요.
자, 뒷산이 험하지도 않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저희들이 볼 때는 이런 집터는 굉장히 온순하고 평화로운 집터가 되죠. 그래서 제가 표현하기로는 건강한 집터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정남향으로 뻗어져 있고 토질도 좋고요. 강원도 토질답지 않게 토질도 굉장히 좋고 뒤에는 이렇게 산이 받쳐져 있고요. 아주 낮은 야산이죠. 그냥 걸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야산에 또 이렇게 앞에 전경을 보시면 한 바퀴 둘러볼까요? 이 부지 앞에서 정말 이렇게 평화스러운 집터입니다. 이런 집터를 권하고 싶거든요. 물론 바로 앞에 물이 있었으면 쓰겠다는 우리 회원님들의 그런 의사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은 저는 바로 앞에 있는 물보다 조금 떨어져 있는 집터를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 집터가 굉장히 좋은 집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의 집터는 조금 면적이 넓습니다. 면적이 넓거든요. 약 한 1000평이 약간 넘어가는데 1008평이에요. 평방미터는 3333평방미터고요. 오늘의 이 집터의 특성은 횡성읍입니다. 여기는 횡성읍이고요. 읍사무소에서 한 2.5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강거리는 한 140, 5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횡성 IC, 그래서 수도권으로 진입해서 할 때는 횡성 IC에서 많이 내리죠. 횡성 IC에서 한 10분 정도, 또 KTX역에서 한 10분입니다. 횡성읍까지 도보로 한 3, 40분, 직선 코스로 해서 한 3, 40분 걸리는데 아무래도 한 40분 좀 더 걸리겠죠? 직선 코스니까. 자, 오늘의 이 집터입니다. 전체 면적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대지가 이게 두 필지인데 대지가 255평방미터고요. 전이 3078평방미터입니다. 평방미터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남향이고요. 전체 면적은 3333평방미터예요. 그 1008평이거든요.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횡성읍입니다. 횡성읍이고 앞에 전망은 이렇게 툭 터져 있고요. 자, KTX역에서도 굉장히 가깝고 횡성읍에서도 횡성 IC에서 한 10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읍사무소에서 2.5km, 직선코스로 2.5km니까 한 3, 4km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거의 뭐 1시간 안에 읍에까지 도보로도 걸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 집터입니다. 이 매가는요, 평당 30만 원입니다. 3, 8은 24, 3억 270 정도 되겠네요.
자, 이 조건에 이 정도면 괜찮다, 나는 이 정도 땅이 넓다 하시는 분은 한 두세 분이서 연합해서 집을 지시면 굉장히 좋은 집터가 될 것 같아요. 집은 약간 이렇게 높음하고요. 도로 앞에 포장 다 돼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면적이 좀 나한테 좀 부담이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한 두세 분이서 오셔도 되겠죠. 자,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잠깐 나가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겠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도 더 눌러주시면 저희가 좋은 정보나 또한 좋은 물건이 올라왔을 때 가장 빨리 보실 수 있는 이점이 있겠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